우리나라는 가을로 접어들고 있지만 남쪽 해역은 아직 뜨겁습니다. 기상청에 의하면 시월 일일 공구 시에 필리핀 동쪽 해역에서 열대 저압부가 발생했습니다. 이 열대 저압부는 이십사 시간 이내에 태풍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제 곧 태풍 발생이 임박했습니다. 이번에 발생하는 태풍은 태풍 제이십일 호 마트모가 됩니다. 이 태풍도 앞의 태풍들과 마찬가지로 서북 서진에서 남중국해를 거쳐 중국 남부 또는 베트남 북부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시월 일일 수요일 일 최고 기온은 경남 양산이 삼십 점 삼 도로 가장 높았습니다. 이날 삼십 도를 넘은 곳은 이곳뿐입니다. 일 최고 기온이 가장 낮았던 곳은 강원도 화천 광덕산이 십삼 점 사 도를 기록했습니다. 광덕산은 화천과 철원 사이에 있는 높이 천사십육 미터의 산입니다. 시월 이일 목요일 새벽 일 최저 기온이 가장 높았던 곳은 전남 여수 간여암이 이십이 점 팔 도였습니다. 일 최저 기온이 가장 낮았던 곳은 전북 무주 설천봉이 팔 점 팔 도까지 내려갔습니다. 기상청 특보 발효 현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이일 목요일 공육 시 기준입니다. 전남 도서 지역과 제주도 산지에 강풍특보가 예비특보로 내려졌습니다. 그리고 서해와 남해 서부 해역에 풍랑특보가 역시 예비특보로 내려져 있습니다. 서쪽에서부터 점차 저기압과 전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기상청 태풍 예상 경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시각은 시월 이일 공사 시 삼십 분입니다. 현재 사십사 호 티디가 발생했습니다. 시월 삼일 공삼 시에 중심기압 구백구십 헥토파스칼, 최대 풍속 이십사 미터 퍼 세크, 강도 일의 태풍 마트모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태풍은 시월 사일에는 강도 이의 세력으로 필리핀 루손섬을 통과하고 남중국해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월 오일에는 강도 삼, 강의 세력으로 최전성기를 맞이합니다. 태풍 제이십일 호 마트모는 태풍의 세력을 유지한 채 중국 남부 또는 베트남 북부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구월 삼십일 필리핀 중부의 유명 관광지 세부에서 규모 육 점 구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많은 피해가 발생하고 현재도 구조활동이 계속되는 가운데 또다시 태풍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시월 이일 목요일 열두 시입니다. 우리나라에 이동성 고기압이 덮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쪽에서 저기압이 전선을 동반하고 우리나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필리핀 동쪽 해역에는 열대 저압부가 발생했습니다. 이십칠 호 티디 열대 저압부입니다. 기상청은 사십사 호 티디고 제이티더블유씨는 이십칠 호 티디입니다.
풍속 측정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열대 저압부 또는 태풍 발생에 대한 판단이 다소 달라집니다. 여기서 태풍이 발생하면 시월의 첫 태풍 제이십일 호 마트모가 됩니다. 태풍은 북상하지 않고 서북서 방향으로 이동해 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올해는 이와 같은 경로로 이동하는 태풍이 많습니다. 그것은 북쪽 북태평양 고기압 세력이 아직 건재하기 때문입니다. 오백 헥토파스칼 고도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헥토파스칼에서 오천팔백팔십 미터가 북태평양 고기압의 범위입니다. 이 넓은 해역에 거대한 북태평양 고기압 벨트가 버티고 있습니다. 태풍이 이 높은 벽을 넘지 못하고 북태평양 고기압 모서리에 부는 동풍을 타고 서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올해는 아직 우리나라에 상륙한 태풍이 없습니다. 우리나라에 마지막으로 상륙한 태풍은 이천이십삼 년 태풍 제육 호 카눈입니다. 태풍 카눈은 그해 팔월 십일 거제시에 상륙했습니다. 태풍이 거제시에 상륙한 다음 태풍의 세력을 유지한 채 남에서 북으로 종단했습니다. 태풍 중심이 우리나라를 종단한 사상 첫 사례였습니다. 그 이후로 우리나라에 상륙한 태풍은 없습니다. 작년에 우리나라에 상륙한 태풍은 없었습니다. 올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시월 오일 금요일 개천절입니다. 이날부터 최장 십 일간의 대형 연휴로 들어갑니다. 연휴 첫날은 비로 시작될 것 같습니다. 비는 주로 남부지방과 제주도 그리고 동해안에 걸려 있습니다. 가을철에는 강한 기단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크고 작은 이동성 고기압과 저기압이 우리나라를 기웃거리게 됩니다. 따라서 이, 삼 일, 삼, 사 일 간격으로 가을철 날씨는 변하기 쉽습니다. 연휴 전반부는 크게 비가 올 것 같지는 않지만 외출할 때 작은 우산 하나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시월 육일 월요일 추석입니다. 우리나라에 큰 비는 아니지만 곳에 따라 비구름이 걸려 있습니다. 북쪽에 고기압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고기압 모서리를 따라 선선한 북동풍이 불고 있습니다. 몽골 쪽에 저기압이 있습니다. 이 저기압이 우리나라 쪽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부근 기압계가 크게 변하게 됩니다. 시월 팔일 수요일입니다. 몽골 쪽에 있던 저기압이 러시아 연해주 부근까지 이동해 갔습니다. 그리고 북쪽에서 차가운 고기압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서고 동저 겨우형 기압 배치가 되었습니다. 등압선 간격이 좁아 강한 북풍 계열의 바람이 붑니다. 앞으로 점차 이런 기압 배치를 자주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시월 십일 금요일입니다. 서고 동저 기압 배치는 풀리고 또다시 온화한 가을철 기압 배치로 돌아왔습니다. 한편 이때 미국 지에스에스는 멀리 남쪽 해역에 원형의 등압선들이 머리를 내밀고 있습니다. 미국 지에스에스 모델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곤 원형의 등압선이 두 개 보입니다. 지에스에스는 태풍 친화적인 모델이라 할까, 태풍을 자주 발생시키고 쉽게 발달시킵니다.
지에스에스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년에는 한 해에 약 스물다섯 개의 태풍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올해는 이미 태풍 제이십일 호까지 발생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너댓 개의 태풍이 추가로 발생할 가능성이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해수면 온도가 예년보다 훨씬 더 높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바다가 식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평소라면 태풍 활동이 줄어드는 시기인 가을 이후에도 발생 여건이 계속 마련될 수 있습니다. 이런 기상 조건을 감안하면 올해는 십일월에 접어들 때까지도 새로운 태풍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문가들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을 보면 하나의 태풍은 일본 남부 해역으로 접근하며 상륙을 시도하는 모습입니다. 기상 지도상에서 등압선의 간경이 매우 좁게 나타나고 있는데 이는 중심부 기압이 낮고 바람의 세기가 강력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이 태풍은 매우 위력적인 세력을 유지한 채로 일본 열도를 위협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의 태풍은 남중국해로 진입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현재 수치 모델과 시뮬레이션 중 하나의 시나리오에 불과합니다. 아직 열흘 뒤의 상황을 단정적으로 말할 수는 없지만 해수면 온도가 여전히 높게 유지되고 있다는 점에서 태풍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발달할 가능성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이제 북태평양 고기압의 세력이 점차 약해지고 있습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은 그동안 태풍의 경로를 막아 서쪽이나 남쪽으로 밀어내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고기압이 동쪽으로 물러나게 되면 태풍이 한반도와 일본 쪽으로 북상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따라서 앞으로의 기상 패턴은 단순히 태풍 발생 여부를 넘어 그 경로가 동북아시아 전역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가늠하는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